Submission 시도를 다 방어해주고 있습니다. 자, 낮게 갑니다. 이야, 역시 해변. 전국에 계신 격투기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르입니다. 자, 오늘은 어, 지난 한 달 사이에 이백만 뷰를 넘긴 반전 외모의 스트리트파이터 해변 선수의 첫 챔피언 벨트 방어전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지금 소개되고 있는 선수가 어, 도전자인 삼 승 영 패 제이락이고요. 그리고 지금 소개되고 있는 선수, 아, 예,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유명해진 그런 선수이죠. 스트리트 비프의 챔피언이죠. 저 금색 벨트의 주인공 해변 선수입니다. 자, 해변 선수는 사 승 영 패이고요. 오른쪽 제이락 선수는 삼 승 영 패입니다. 자, 둘 중 한 명은 인생의 첫 패배를 어, 경험하게 되겠죠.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 어, 검정색 팬츠가 해변 선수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어, 색깔이 조금 애매해서 일단 연녹이라고 적었습니다만, 예, 색이 좀 바랜 선수가 제이락입니다. 자, 경기 바로 그라운드로 갑니다. Close guard 상황. 자, 해변 선수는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grappling specialist입니다. 웬만한 경기는 다 choke로 가져갔죠. 자, 일단 제이락 선수가 뒤집으려고 해요. Close guard에서 뒤집으면은 바로 full mount거든요. 해변 선수 저걸 원하지 않을 겁니다. 자, 힘싸움. 서로 옆으로 누워서 힘싸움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 해변 선수가 아무래도 상위 포지션이다 보니까 컨트롤하기 조금 더 쉽겠죠. 자, 다리를 풀어주려고 했습니다만 무게중심 잃을 뻔했습니다. 순간 해변 선수. 자, 다시 중립적인 상황에서 서로의 팔을 컨트롤하려고 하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오, 손 풀렸습니다. 이러면은 네, 공격이 나올 수 있었는데, 자, 일단 일 라운드 일 분 남은 상황입니다. 자, 지금 해변 선수 자신의, 어, 팔을 제이락 선수 목 위에 올려놓으면서 이지키엘 choke를 노린 것 같았는데, 예, 풀립니다. 자, 상위 들면서 간격 벌어지면 pounding 나오죠? 야, 굉장히 어, 치열합니다. 지금 양선수 선수의 컨트롤 싸움이. 해변 선수가 이렇게 애를 먹는 건 처음 보네요. Grappling에서. 자, 패스도 안 됩니다. 와, 제이락 선수 close guard에 가둬놓고 있습니다. 곧 브레이크 선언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자, 일단 자신의 무게 실어주면서 pressure pass라고 하죠. 네, pressure는 말 그대로 압박이고 자신의 무게를 실으면서 압박을 가하면서 guard pass를 노리는 그런 류의 기술을 말합니다. 자, 일 라운드 오 초. 이, 일. 네, 그렇게 일 라운드 끝납니다. 자, 일 라운드는 일단, 어, 그렇다 할 데미지가 있었던 것은 아니지만, 예, 어, 라운드 내내 해변 선수가 유리한 포지션을, 어, 유지했습니다. 오, 자, 크게 휘둘러 보는 제이락 선수 거리 좁힙니다. 이야, 다리 당기면서 바로 takedown. 자, 목 잡혔으나, 아, 바로 풀어내죠.
오, 아까 일 라운드에서도 이 포지션에서 싸움이 있었는데, 오, 예, 지금 해변 선수 등 잡습니다. 이 선수의 필살, 와, 저게 풀려납니다. 자, 오모플라타, 아, 트라이앵글, 자, 하체 관절기까지. 와, 지금 해변 선수 한 십 초 사이에 굉장히 다양한 어, submission 공격을 시도했는데 모두 실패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close guard로 어, 복귀를 한 상황, open guard죠 이제. 자, 뒤집으려고 합니다. 일어나면서 knee kick 한 대 맞는 해변. 와, 해변 선수 정말 어, 커리어 사상 최초로 이렇게 고전하는 모습 보여주죠. 하이킥. 자, 제이락 선수 일단 방어는 잘해주고 있는데 공격도 해야 되거든요. 해변 선수가 고전을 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어, 그렇다고 또 제이락 선수가 어, 그렇다 할 데미지를 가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자, 서로 간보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자, 스텝 밟아주고 있는 양 선수. 잽. 삼십 초 남았습니다. Leg kick. 자, 클린치 상황. 자, 해변 선수가 약간 기가 죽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submission을 노렸는데 안 맞으니까, 자, 일단은 guillotine을 노리고 있는데 손이 안 들어갔죠? 자, sprawl 하라고 지금 케이지에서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 어, 등에 케이지가 있는데 어떻게 sprawl 합니까 저기서? 자, 일단은 이 라운드도 이렇게 끝이 납니다. 자, 해변 선수가 그동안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준 것에 비해 굉장히 어, 어려워하고 있죠. 세 번째 라운드입니다. 자, 거리 좁혀봅니다. 해변. 오, 허리 힘 쓰면서 돌리려고 했는데 돌립니다. 일단 sprawl 해주면서 이번에는, 네, 하지만 오른쪽 다리 잡혔죠? 자, 그라운드로 가져가려고 하는 제이락. 목 잡고 있습니다. 해변. 자, 또 등! 와, 제이락 선수 해변 선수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해왔습니다. 저 포지션에서 등 잡는 게 해변 선수의 주특기거든요. 근데 일단은 등 잡혔습니다. 양, 양다리 훅도 들어간 상태이고요. 자, 목 땡기고 있습니다. 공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죠. 자, 필살기 rear naked choke 과연 나오나요? 과연! 자, 땡깁니다. 자, 아니라고 합니다. 오, 꽤 깊어 보이는데? 자, 옆으로 돌아주면서 양손으로, 이야, 저거를 풀어줍니다. 제이락! 예, 해변 선수 정말로 기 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동안 이렇게 하면은 다 이겼거든요, 무난하게. 근데 제이락 선수 모든 submission 시도를 다 방어해주고 있습니다. 자, 낮게 갑니다. 이야, 역시 해변. 자, 이 사이드 컨트롤.
제이락 선수 왼다리 올려주면서 full mount 방지하려고 합니다. 자, 해변 다리 손으로 컨트롤해주면서 full mount 가죠. 자, 일단 제이락 선수 양 선수 몸 사이에 간격을 줄여주면서 pounding을 방어해줬는데 상처 일으켜 세웁니다. 해변. 자, 제이락 허리 빼내면서 와, armbar 조심해야 되죠? 오모플라타 조심해야 됩니다. 자, 다리 올라오고 트라이앵글 노리는 것 같은데, 아, 근데 포지션이 안 나와요. 오모플라타 다시. 어, 근데 어깨 포기하고 reverse armbar. 아, 근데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야, 해변 선수 굉장히 치열하게 싸워주고 있었는데 submission을 완성하기 전에 삼 라운드 끝납니다. 자, 오늘 경기 마지막 사 라운드입니다. 마지막 이 분. 오, 바디를 향한 오른손 제이락. 자, 경기는 또다시 그라운드로 갑니다. 아, 지금 근데 오, 제이락 선수 바로 full mount 점유합니다. 자, 앞으로 누워주면서 자신의 무게를 싣고 있죠. 자, 가드해주고 있습니다. 왼손으로는 해변의 목을 눌러주면서 오른손으로 pounding 노린 제이락 선수였습니다. 자, 공간 벌리려고 하고 있는 제이락. 어떻게든 붙들어 매려고 하고 있는 해변. 양 선수의 싸움이 치열합니다. 오! 순간 공간 벌려내면서 자, 다리까지 올려가면서 포지션 반전시키려고 했는데 쉽지 않습니다, 해변. 자, 돕니다, 돕니다. 해변 이 상황에서 탈출할 수 있을지 자칫 잘못하면 등만 잡히거든요. 자, 제이락 선수의 오른다리를 빼내야 될 텐데 과연 body triangle이에요 지금. 저러면은 절대 안 빠지거든요. 아, 우려한 대로 등을 잡히고 맙니다. 오! 해변 선수를 rear naked choke로 잡나요? 제이락 선수 인상을 네, 목에 핏줄이 설 정도로 세게 지금 목을 조르고 있습니다. 자, 해변 선수 괜찮다고 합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초! 짧지 않거든요. 자, 과연 버틸 수 있을지. 누워서 pounding. 자, 제이락 선수 안간힘을 쓰면서 목을 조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인상을 완전히 눈을 찡긋거리면서 온 힘을 다해서 조르고 있는데 오 초! 네, 엄지척 치켜 세우는 해변 선수. 아, 그렇게 경기 끝납니다. 결국 버텨내는 해변 선수였습니다. 자, 사 라운드 내내 유리한 모습 보여주다가 경기 끝나기 삼십 초 전부터 갑자기 등 잡히고 choke를 내주면서 굉장히 위험한 포지션이었는데 어쨌든 그렇게 경기는 사 라운드까지 가고 판정으로 갔습니다. 바로 심판의 판정 들으시죠.
아, 예, 해변 선수가 벨트를 방어해냅니다. 오 연승. 자, 오늘 또 전혀 예상하지 못할 만한 양상으로 경기가 펼쳐졌네요. 그동안 굉장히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던 해변 선수가 어, 고전하는 모습을 조금 볼 수 있었죠. 물론 판정승으로 경기를 가져가긴 했습니다만. 자, 두 번째 라운드입니다. 제이락 선수가 순간적으로 거리를 좁히고 케이지 쪽으로 해변 선수를 몰아붙입니다. 자신의 무게를 해변 선수한테 실은 다음에 왼다리 당겨주면서 무게중심 잃게 하고 경기를 그라운드로 가져갑니다. 지금부터 굉장히 치열한 grappling 공방이 시작되죠. 목을 잡으면서 초크를 노리는 척했으나 해변 선수는 사실 초크를 노린 게 아닙니다. 여기 왼발을 보십시오. 해변 선수의 자, 왼다리 들어올리고 오른다리도 같이 들어올리면서 제이락 선수의 무게중심을 잃게 한 다음에 뒤집으려고 한 건데요. 제이락 선수가 순발력 있게 바로 두 발로 땅을 짚으면서 일단은 무게중심을 되찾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빠르게 재빠르게 해변 선수 등을 잡는가 싶었는데 제이락 선수 왼손으로 해변 선수의 왼다리를 잡아주면서 등을 못 잡게 최대한 방어를 하려고 했죠. 여기서 해변 선수가 등을 제대로 못 잡은 이유는 바로 이 다리입니다. 해변 선수의 왼다리가 제이락 선수의 왼쪽 골반에 들어가야 되는데 오른쪽 다리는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이쪽에 지금은 가려서 안 보이지만 오른쪽 다리가 들어간 것처럼 왼쪽 다리도 들어가야 되는데 해변 선수의 왼다리는 제이락 선수의 어깨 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이락 선수가 다리를 컨트롤하면서 바로 넘겨버릴 수 있죠. 그래서 해변 선수 등을 잡지는 못하고 포지션을 바로 잃어버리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해변 선수 grappling의 고수답게 넘어가는 와중에 공격을 시도합니다. 자, 해변 선수의 오른다리가 밖에 있고 왼쪽 다리가 안에 있었다는 것을 이용해서 이 포지션에서 할 수 있는 공격이죠. 오른손을 어, 삼각조르기처럼 이렇게 딱 잡아버리면은 오모플라타라는 어깨 관절기가 들어갑니다. 자, 지금 여기서 관절기를 노리는데 이 다리가 여기 위로 올라와서 둘이 만나면은 오모플라타가 조금 더 많이 진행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제이락 선수의 오른다리 잘 보십시오. 여기 오른다리. 제이락 선수는 해변 선수의 왼다리가 펴질 틈을 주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해변 선수 오모플라타를 노리기에는 너무 거리가 멀어지니 오른다리를 옮겨서 예, 이제는 트라이앵글 초크를 노립니다. 상대방의 오른손도 컨트롤 됐겠다. 여기에 다리가 넘어오고 이쪽 다리가 풀리고 삼각조르기를 만들어버리면은 트라이앵글 초크가 완성이 되는 것이죠. 자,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해변 선수의 왼다리 컨트롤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지금 제이락 선수는 오른다리로 최대한 해변 선수의 다리가 펴지지 않게끔, 오므리게끔 어, 컨트롤 해주려고 힘, 온 힘을 다하고 있죠. 자, 그리고 풀 마운트 포지션에서 뒤집으려고 한 해변 선수인데요. 경기 마지막 장면이죠. 네, 왼손 지금도 열심히 싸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해변 선수의 목이 아니라 턱 쪽에 걸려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해변 선수가 버틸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고개를 최대한, 턱을 최대한 당기고 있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초크는 이쪽에 걸려 있는 상황이에요. 목에 걸려야지 초크가 제대로 들어간 건데 이렇게 어, 턱 쪽에 걸려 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분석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격투기 유튜버 차도르였습니다. 내일 더욱더 재밌고 알찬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